Just Want 10 Minutes 고전 읽기 윌리엄 밀른의 장원양우상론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낭독하겠습니다. 죄의 각성에 대하여 1. 그날 원씨가 천국과 지옥에 대한 설명을 듣고 집으로 돌아간 뒤 밤이 깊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하더니 문득 달빛을 보고 화원으로 나아가 달 아래 거닐면서 영원히 복되고 영원히 화되는 이치를 마음에 생각했다. 이 세상에 있는 복은 구하여도 마음대로 얻지 못할 것이요. 만일 얻을지라도 오래가지 못하고 또한 복을 자손에게 주지 못하고 만일 자손이 얻을지라도 크게 유익함이 없고 오히려 해가 되도다. 내 이전부터 사람에게 몸이 있는 줄만 알고 영혼이 있음을 알지 못하여 옷이나 음식만을 귀히 여기고 모든 선한 일을 생각하지 못하였으니 참으로 아까운 세월을 보냈도다. 문득 머리를 들어 하늘을 향하고 또 생각했다. 저 하늘 위에 반드시 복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궁전이 있어 1만 성현이 다 함께 모여 무궁한 복을 받겠지만 나는 몸에 선한 행실이 없고 죄악이 많은 사람이라. 어찌 이 죄를 씻어버리고 저 깨끗한 곳에 이를까? 내 손이 더럽고 내 옷이 깨끗하지 못하면 물로 씻겠지만 내 마음과 영혼을 어찌 물로 씻어 깨끗하게 하겠는가? 만일 사람이 죽은 후에 복만 있고 화가 없으면 곧 죽는 것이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사람이 제 몸의 죄를 사함받지 못하면 반드시 지옥에 빠져 세세에 이르도록 영원한 고통을 받으리니 슬프고 슬프다. 이 세상의 고통은 오래가지 못하지만 곧 오는 세상에 있는 고통은 다시 벗어나지 못할지라. 원씨는 한숨을 크게 내쉬며 마음에 생각했다. 내 만일 죄를 사함받지 못하면 죽은 후에 영혼이 지옥에서 고통을 면하지 못하리니 짐승보다 못할 것이라. 대저 날짐승도 죽은 후에 고통이 없고 들짐승도 죽은 후에 고통이 없고 물고기도 죽은 후에 고통이 없도다. 그것들은 살아서 배부르게 먹고 편안히 자고 이전 죄도 없고 이후 죄도 없고 살아서 시비도 없고 죽어서 형벌도 없지만 나는 죄인이라. 죽은 후에 화가 있으리니 슬프고 슬프다. 내가 차라리 세상에 나지 않았으면 다행할 것을 어찌하여 생명을 얻어 죄악이 날로 더해가는가. 만일 내가 나무나 돌이나 짐승이 되었다면 지금 내가 사람의 몸과 영혼으로 죽은 후에 영원한 고통을 받을 것에 비하면 일만갑전이나 좋을 일일 텐데 내가 오래 살면 무엇이 유익할까? 죽은 후에 화만 더함이 아니겠는가? 사람이 1년만 고생을 해도 어렵다고 하거든 하물며 천만 년 영원한 고통을 받으면 어떻겠는가? 머리의 털과 나무의 잎사귀는 사람이 능히 헤아려 보려니와 한없는 무궁 세대의 고통은 도무지 다하는 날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밤새도록 마음의 생각이 답답하더니 문득 서산에 달이 내려가고 동쪽에 태양이 솟아오름에 안갯빛이 찬란했다. 그 화원 경치는 참 아름다웠지만 마음의 흥겨움이 조금도 없었다. 방 안으로 들어와 의복을 고쳐 입고 보통 때처럼 집안일을 했지만 손에 잡히지 않고 입에 음식이 달지 않았다. 요약.
지금까지 거룩하신 하나님, 자신의 죄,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믿음, 성경과 기도, 마지막 심판, 천국과 지옥에 대한 설명을 들었던 원씨는 마음에 깊이 찔림을 받고 죄의 각성으로 번민하게 되었다. 또한 죄를 사함받지 못하면 죽은 후에는 짐승보다도 못한 상황에 놓이게 됨을 깨달았다. 칼빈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람을 짐승보다 더 월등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밖에 없으며 오직 예배를 통해서만 불멸을 사모하는 것이다. 기독교 강요 1권 3장 3절. 죄의 각성에 대하여 2. 그날 늦은 시간에 원씨가 다시 장씨의 집을 찾아가니 장씨가 나와 맞아들이며 인사했다. 가정이 모두 평안하신지요? 원씨가 대답하기를 지극한 복을 받아 집안 모든 식구가 다 평안한데 오직 제 마음만 평안하지 못합니다. 장씨, 무슨 일로 마음이 불안하십니까? 원씨가 드디어 어젯밤 화원에서 생각하던 일들을 자세히 얘기하고 문득 눈물을 흘렸다. 장씨, 원 선생은 근심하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이 온 마음으로 영원한 복을 구하면 반드시 얻으며 또 온 마음으로 영원한 화를 두려워하면 반드시 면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사람을 위하여 한 큰 길을 열어 만만 사람으로 하여금 다 이 길을 따라 화를 피하고 복으로 나아가게 하셨으니 온 마음으로 영원한 복을 구하며 또 영원한 화를 두려워하는 자는 모두 이 길로 나아갈 것입니다. 원씨, 지금 생각해보면 사람이 어두운 곳에서 길을 찾지 못함과 같습니다. 내 몸에 죄악이 많아 반드시 하나님의 형벌을 받겠지요. 하나님은 지극히 선하고 밝으시니 어찌 내 죄를 사하여 주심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만일 하나님께서 오늘 내 죄를 사하시면 이후에 마땅히 선한 일을 행해야겠지만 내 몸에 악한 마음이 있어 오래가지 못하여 죄를 또 범할까 두려워할 뿐입니다. 장씨, 원 선생께서 이전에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원씨, 도무지 없었습니다. 제가 전에는 짐승과 같이 배부르고 편안한 것만 알고 장 선생께서 말씀하신 대로 무궁한 화복과 영혼이 있음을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선생의 말씀을 들은 후부터 적지 않게 깨달았습니다. 전에는 사람을 죽인 일도 없고 사람의 재물을 훔친 일도 없고 부모의 명을 거역하지 않으므로 사람들이 모두 나를 선한 사람이라 말하고 스스로도 또한 선하다고 생각하여 제 몸에 죄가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평생에 행한 일이 조금도 옳은 것이 없으니 이제 천하만국 가운데에 비록 한 사람이라도 무궁한 화를 받으면 저도 또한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전과 지금의 생각이 이처럼 달라졌습니다. 장씨, 원 선생의 생각이 이렇게 달라진 것은 다름 아니라 곧 이전에는 마음이 밝지 못하였고 지금은 마음의 깨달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유를 한다면 곧 어두운 밤에 더러운 것이 사람의 옷에 묻었어도 사람이 스스로 알지 못하다가 밝은 때가 되어 더러운 것이 점점 보이고 햇빛이 비치면 더러운 것이 더욱 분명히 나타납니다. 이제 원 선생의 마음이 또한 그러하니 이는 곧 전에는 죄악이 없다가 지금 생긴 것이 아니라 오직 지금 마음에 깨닫게 된 것입니다. 세상 사람이 모두 어려서부터 죄악이 있지만 깨달아 아는 사람이 적으므로 사람이 죽기 전에 죄악을 깨달아 뉘우쳐 고치지 못하면 그 죽은 후에 영혼이 지옥에 빠져 영원한 고통을 받을 때 그 죄를 비록 알지라도 때가 이미 늦으니 아무리 죄사함을 구하나 알지 못하고 얻지 못하고 무궁한 고통을 벗어나고자 하지만 능히 벗어나지 못하고 천국에 가고자 하지만 능히 가지 못할 것입니다. 이제 원 선생께서 몸에 잘못한 죄를 깨달으시니 다행입니다. 사람이 살아서 죄사함을 받아 구원함을 얻지 못하면 죽은 후에는 결코 구원함을 얻지 못합니다. 요약. 장씨는 원씨의 말을 듣고 원씨에게서 진정한 죄의 각성이 일어난 것임을 비유를 들어 설명하며 확인해 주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서로 묻고 대답할 즈음 이웃 사람이 장씨를 보고자 하여 장씨가 원씨에게 말했다. 밖에 친구가 왔으니 잠깐 얘기한 후에 돌아오리니 이제 원 선생은 여기 책들을 보면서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원씨가 책을 보다가 문득 장씨의 말을 깊이 생각하고 더욱 마음이 불편하여 스스로 생각하기를, 살아서 죄사함을 얻지 못하면 죽은 후에는 구원받지 못한다 하니 이제 내 목숨이 뜬 구름 같아 내일 죽을는지 살는지 또한 알지 못하니 만일 지금 죄사함을 얻지 못하면 곧 내일 어떻게 될 줄을 알지 못하리라 하고 마음이 답답했다. 문득 장씨가 돌아와 말했다. 옛사람이 이르기를 군자는 책으로 친구를 삼고 고요함을 재물로 삼는다 하였으니 이제 원 선생께서 책을 보시고 무슨 좋은 깨달음이 있습니까? 원씨. 좋은 깨달음은 없고 다만 답답한 생각만 있을 따름입니다. 내 마음이 실로 편안하지 못하고 죄를 지은 것이 태산 같으니 이제 장 선생께서 저를 위해 제 죄 사함 받는 도리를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장씨가 원씨의 마음이 진지함을 보고 이에 성경을 한 권 주면서 말했다. 장씨, 제가 고금 서책을 많이 보았는데 그 중에 혹 볼만한 것도 있으나 사람의 죄를 속하며 사람의 영혼을 구하여 화를 면하고 복을 받는 도리를 다룬 것은 없었습니다. 다만 이 책밖에는 이런 이치를 밝히 드러낸 것이 없으니 이제 원 선생은 이 책을 자세히 보십시오. 원 씨가 그 책을 받아 읽는 중에 이런 글을 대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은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원씨. 이 글에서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으니 장 선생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장씨. 어떤 것이 어려운 부분입니까? 원씨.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라고 하였는데 여기서 사랑한다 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장씨, 여기서 사랑한다라는 말은 불쌍히 여기며 측은히 여김을 일컬음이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자를 세상 사람에게 주셨다라고 한 것입니다. 원씨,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장씨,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것은 곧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다라는 뜻입니다. 원씨, 또한 세상 사람에게 주셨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장씨, 세상 사람에게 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에게 큰 은혜를 베푸셔서 그 아들 예수님을 세상으로 보내셔서 고난을 받아 대신 죽게 하신 것을 말합니다. 원씨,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아 죽으심은 무엇 때문입니까? 장씨, 곧 사람을 대신하여 죄를 속하셔서 많은 사람 가운데에 믿어 따르는 사람으로 하여금 죽은 후에 지옥의 영원한 고통을 면하고 천국의 영원한 복을 얻게 하시기 위해 고난을 받아 죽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지요. 원씨, 제게 죄악이 너무 많으니 어떻게 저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복을 얻게 하실까요? 장씨, 만일 예수님을 믿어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반드시 구원을 얻으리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하였으니 진실하신 것입니다. 이제 원 선생은 이 책을 여러 번 보시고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으면 반드시 영원한 복을 얻을 것입니다. 요약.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으로 보내셔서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고난을 받아 죽게 하심으로 죄값을 치르시고 하나님의 진노를 진정시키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셨다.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님께서 믿음을 주신다. 그렇게 되면 천국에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영원한 기쁨 가운데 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갖는다. 이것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Just One 10 Minutes 고전 읽기 윌리엄 밀른의 장원양우상론 여덟 번째 시간 낭독했습니다.